여보, 오늘 월급날 맞지? 유월이니까 보너스도 같이 들어왔겠네.
어? 보너스? 아니, 보너스는 안 들어왔어.
왜? 결혼 전에는 나한테 삼 개월마다 보너스 들어온다고 했었잖아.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아니야? 내가 뭐 잘못 알고 있었나?
아, 그게 사실은 당분간 회사 사정이 어려워져서 보너스 지급은 힘들 것 같다 하더라고. 나중에 괜찮아지면 다시 준대.
갑자기? 작년 연말에 자기 회사 실적 좋았다고 특별 상여금도 받았잖아. 삼월에 우리 결혼하기 직전에도 보너스 나왔던 것 같은데. 갑자기 유월부터 안 나온다고?
어, 나도 잘 모르겠네. 회사에서 왜 이러는 건지.
진짜야? 당신 나한테 뭐 숨기고 있는 건 아니지?
숨기긴 뭘 숨겨?
자기 결혼 전에 받았던 월급은 전부 어머님이 맡아서 관리하셨다면서? 이번에도 혹시 어머님이 뒤에서 뭐라고 하신 건 아니지? 왜 똑바로 대답을 못해? 진짜 어머님이 당신 보너스에 손을 대신 거야?
그럼 엄마가 달라고 하는데 어떡해? 옛날부터 내 월급 관리를 엄마가 해오셨잖아. 근데 이젠 결혼했으니까 바로 필요 없다고 끊어? 월급은 당신한테 주더라도 보너스는 엄마가 모아서 관리해 주신대. 어차피 나중에 우리가 필요하면 돌려주실 거니까 걱정할 것도 없어.
여보, 진짜 왜 그래? 내가 예전부터 몇 번이나 말했잖아. 당신 나이도 있는데 언제까지 부모님한테 돈 맡기면서 생활할 거야? 이젠 결혼도 했으니까 우리가 알아서 해야지.
그래, 그러니까 월급은 당신한테 주잖아. 보너스만 엄마가 대신 관리해 주시겠대.
아니, 그런 일이 있으면 최소한 나한테 먼저 이야기는 해줘야 할 거 아니야? 우리가 결혼할 때 받은 대출도 있고 나는 나대로 어떻게 적금 넣고 돈을 모을지 계획을 다 해놨었는데 말도 없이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
아니, 그걸 엄마가 쓴다는 것도 아니고 잘 모아놨다가 나중에 우리 이사하거나 힘든 일 있을 때 준다고 했다니까? 그리고 우리 엄마가 내 월급 잘 모아놓은 덕분에 결혼할 때 집도 해줬잖아.
당신 올해 나이가 서른다섯이야. 그 정도 돈 관리도 혼자서 못해? 언제까지 부모님한테 의지할 생각인데?
미안해. 나 결혼한 뒤로 엄마가 많이 서운해하셔. 월급 관리도 하루아침에 갑자기 내가 하겠다고 하니까 아들 뺏긴 기분이 들어서 그런가 봐. 조금 맡겨놓다가 나중에 다시 찾아올게.
진짜 왜 그래? 당신 정신 좀 차려. 그런 중요한 일이 있으면 사전에 나랑 상의라도 해야 하는 거야. 시부모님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내가 당신 가족이라고.
아, 이제 안 그런다고 했잖아. 잔소리 좀 그만해.
일단 알겠어. 이따 집에 가서 다시 이야기하자. 지난 사월에 결혼해서 한참 깨를 볶아야 할 새댁입니다. 남편은 결혼 전에 버는 월급을 전부 시어머니에게 맡기고 용돈을 받아서 생활했어요. 나이 삼십 대 중반에 그럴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결혼식 날짜까지 다 잡아놓고 뒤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되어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남편의 예전 월급을 시어머니가 모두 모아서 저희 신혼집 전세금으로 해주셨다는데 본인이 직접 모았어야지 나이 먹고 왜 부모에게 돈을 맡기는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나마 결혼하고 나면 우리 집 모든 돈 관리는 제가 하기로 합의가 되어 있었는데 저 몰래 시어머니와 마음대로 결정하더니 보너스를 맡기기로 했다더군요. 너무 화가 났지만 신혼 초부터 이런 일로 크게 싸우고 싶지 않아서 다음에는 절대 이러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너 오늘 시간 좀 있니? 퇴근하면 우리 집에 좀 들러라.
오늘요? 오늘 좀 늦게 끝나는 날이라서 퇴근하면 여덟 시가 넘을 것 같은데요? 그 시간에 어머님 댁까지 가면 아홉 시가 넘는데 너무 늦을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무슨 일은 내가 무슨 일이 없으면 며느리 오라고 말도 못하냐?
아니요, 그런 건 아니지만 갑자기 부르셔서 급한 일이라도 있으신가 하고.
이따 얼굴 보고 말하려고 했는데 너가 시간이 없다고 하니 그냥 지금 이야기할게. 내 아들이 보너스 나한테 맡긴 걸로 못 살게 굴고 잔소리까지 했다면서?
아니요, 못 살게 굴다뇨? 그런 적 없어요. 저희도 결혼한 부부 사이인데 이런 이야기를 서로 안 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는 그런 일이 있으면 사전에 이야기를 잘하자고 했을 뿐이에요.
그게 그거지. 내가 내 아들 돈을 떼먹겠냐? 너랑 결혼하기 전에 십 년 동안 내 아들 월급은 내가 관리해줬어. 그게 그렇게 못마땅하고 문제가 된다는 거야?
문제라고 생각해서 화를 낸 게 아니라 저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맘대로 결정한 게 서운했던 거예요.
잘 생각해봐라. 너네 집 돈 관리를 전부 너가 알아서 한다면서? 너 아직 서른 살밖에 안 됐어. 내가 너보다 두 배는 더 살았는데 돈을 만져도 훨씬 더 오래 만졌겠지? 우리 아들의 엄마 자격으로 돈 관리 대신 해주겠다는 게 그렇게 불만이야?
물론 어머님이 저보다 훨씬 인생을 많이 사셨지만 저도 저 나름대로 지금까지 돈 관리 잘해왔어요. 결혼하기 전부터 계획했던 적금도 있고 매달 나가는 지출도 있는데 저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 너희들 두 사람이 버는 월급이 얼만데? 고작 보너스 좀 내가 가져갔다고 유난을 떨어? 너한테 돈 맡겨놨다가는 두 사람 길바닥에 나앉는 거 아니니?
아니요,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안 되겠다. 내 아들 월급은 물론이고 너 월급까지 전부 나한테 맡겨라. 한 달 생활비랑 용돈 쓸 수 있게 줄 테니까 싹 다 나한테 보내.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어머님한테 용돈 받아서 생활하라고요? 지금 농담하시는 거죠?
반응이 대체 왜 이래? 너 내가 하는 말이 농담으로 들리냐? 가만 보니까 내 아들 월급까지 너한테 다 맡겨놓으면 돈도 제대로 못 모으고 쪽박 찰 것 같은데 전부 내가 관리해준다니까? 내 덕분에 너희들이 멀쩡한 아파트에서 살 수 있는 줄 알아.
아니, 저희 두 사람 월급까지 왜 어머님한테 맡겨요? 제가 알아서 잘할 수 있어요.
너가 알아서 못할 것 같으니까 그렇지. 아무려면 너희들 돈을 떼먹겠어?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저는 지금까지 친정부모님한테도 월급 맡겨본 적 없어요. 제 돈 관리는 제가 알아서 할 수 있는데 왜 어머님이 하시겠다는지 모르겠네요.
가만 보니 사돈댁이 이런 걸 안 가르쳤나 보네. 원래 돈은 어른이 관리해야 하는 거야. 배울 만큼 배운 애가 왜 이런 것도 몰라?
아니요, 저는 그 반대라고 생각해요. 나이도 서른이 넘었는데 아직까지 부모님에게 의지하긴 싫어요. 제 돈도 제가 알아서 관리할 거고 남편 버는 돈도 제가 관리할 수 있어요.
너 집에서 그렇게 가르쳤어? 시부모도 부모나 마찬가지야. 어디 집안 어른이 이야기하는데 따박따박 말대답을 하고 있어? 지나가는 사람 붙들고 다 물어봐. 부모가 돈 관리 대신 해준다고 하면 얼씨구나 좋다 하지?
어머니 진짜 죄송한데 저 지금 일하는 중이라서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래, 아예 주말에 하루 비워서 내 아들이랑 같이 건너와라. 너희 두 사람 모두 정신개조를 처음부터 해줘야겠어.
시어머니는 아예 말이 통하지 않는 상황이고 남편은 자기 엄마 말에 꼼짝 못하는 마마보이 같더라고요. 끝까지 엄마 뜻을 거스를 수 없다는 소리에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제가 결혼 두 달 만에 시어머니에게 월급을 맡기고 용돈과 생활비를 받아서 쓸 순 없잖아요? 일단 짐을 싸들고 친정에 와서 며칠 지내고 있었는데 퇴근길에 제 물건 가지러 잠시 집에 들렀다가 재미있는 걸 발견하게 되었어요. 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어머님이 결혼 전에 당신 월급 관리하셨다고 했지?
왜 또 그래? 대체 몇 번을 말해야 하니? 우리 엄마가 한 푼도 딴 데 안 쓰고 차곡차곡 다 모아놓으셨다니까?
그래, 그 말에 책임질 수 있어?
그래서 우리 집 전세금 이억 오천 전부 그 돈으로 한 거 아니야?
나 오늘 그 집에 갔다가 K은행에서 온 우편물을 확인했거든? 근데 당신이 대출을 이억이나 받았더라? 이건 대체 뭐지?
잠깐만, 그걸 왜 너가 맘대로 열어봐? 내가 내 우편물에 함부로 손대지 말라고 했잖아.
그래서 그랬구나? 나 몰래 대출을 받았고 그 대출 갚아야 하니까 어머님한테 돈을 빼돌렸고 이제 대충 돌아가는 상황이 파악되네.
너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 일단 만나서 자세히 이야기하자.
그럼 어머님이 모아둔 돈은 어디 있는데? 당신 십 년 동안 받았던 월급 전부 어머님이 다 관리했다면서? 근데 겨우 오천밖에 안 돼? 나는 사실 십 년 모았는데 이억 오천도 조금 적다고 생각했어. 근데 오천? 나머지 돈은 다 어쩌셨는데?
우리 집에 조금 문제가 있었어. 자식이 되어서 부모님 힘든 상황을 무시할 수 없는 거잖아.
그럼 그런 이야기도 솔직하게 얘기했어야지. 너 이거 사기 결혼이야.
뭐가 또 사기까지 가냐? 그냥 좀 상황이 그렇게 됐다니까?
됐고, 나 이대로 못 넘어가. 저것도 남편이라고 전셋집 해왔다며 예단비 달라고 할 때부터 알아봤다. 내가 혼수했던 돈이랑 신혼여행에서 쓴 돈까지 한 푼도 빠짐없이 도로 다 내놔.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 결혼은 사기였어요. 시어머니는 남편 월급을 제대로 모아둔 적도 없고 자기 맘대로 대부분 써버렸더라고요. 사기 결혼으로 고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아서 결혼하는데 들어간 모든 비용을 일단 돌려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예 결혼했다는 사실도 지우기 위해 혼인 취소 소송까지 진행 중이에요. 물론 이 소송 비용도 전액 남편에게 청구할 생각입니다. 절대 끝까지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